안녕하십니까, 카맨아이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쉐보레 콜로라도 3.6 엔진의 브레이크 페달 위치 학습 초기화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사실 이 기능이 그렇게 많이 쓰이는 기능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어려운 기능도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주로 이 기능을 시행할 적에는 이제 브레이크 패드가 너무 많이 닳아서 이제 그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하고 난 뒤에 그 페달 위치하고 이제 센서 값이 약간 다르게 느껴지실 적에 이제 그 기능을 써서 초기 위치 값을 이제 조정해 주기 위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이거 고장 코드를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엔진 고장 코드 중에서 브레이크 관련된 고장이 있다면은 해당 기능에 실행했을 적에 부정답이 날라와서 기능 실패가 뜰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실제 차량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임의적으로 이슈에 물려서 테스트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고장 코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고장 코드들은 브레이크 페달 위치 초기하고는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막바로 특수 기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마지막에 브레이크 페달 위치 센서 초기화인데, 여기 초기화는 글자가 조금 잘린 것 같은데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브레이크 페달 위치 센서를 초기화하는 기능이라고 안내되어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특수 기능을 하실 적에는 여기 작동 조건들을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보시면은 엔진 정지 상태고 시동키 ON을 해주시고 주차 브레이크는 반드시 체결하라고 되어 있네요. 네, 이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사실 엔진에서 브레이크 페달 위치 센서 초기화하는 것 외에도 전자브레이크 쪽에서도 압력 센서 0점 조정하는 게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브레이크 패드가 너무 심하게 닳거나 아니면은 브레이크 디스크를 교체하셨거나 이러할 경우에는 페달 위치 센서 초기화뿐만이 아니라 압력 센서 0점 설정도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브레이크 오일 성능이 별로 좋지 않아서 브레이크 액을 교체하신 경우라면 반드시 전자브레이크 쪽에서 압력 센서 0점 설정도 같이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해당 영상은 제가 차후에 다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서는 가볍게 엔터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진행 중이라고 안내되고요. 네, 보시면은 브레이크 센서 초기화를 완료하였다고, 정상적으로 완료하였다고 안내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엔터 버튼 누르시면 이제 기능 자체는 종료가 됩니다. 종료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기능도 아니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안내드릴 사항은 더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해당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은 영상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아니시면은 저희 홈페이지 카맨아이티 Q&A 게시판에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는 대로 빠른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